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임하셔서 심판하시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이제 재림하셔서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구별하시고 이제 정리하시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약속한 땅을 떠났다가 돌아오고 포로로 끌려갔다 돌아오고 흩어졌다 돌아오고 이런 모습이 여러 차례 반복되어집니다. 그러나 이제 마지막 때에 또 이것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 때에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이 회복되어지고 그 다음에 영적인 전쟁이 일어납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와 하나님의 백성과 사단의 권세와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심판의 골짜기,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 골짜기. 이것은 이제 예루살렘 그 지역에서 이제 마지막 전쟁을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결국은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하시고 결국은 다 이제 분리하는 겁니다. 이것이 마지막 추수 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추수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곡식을 다 모아서 쌓아놓고 타작을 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는 것처럼 다 낫으로 베어서, 요즘은 뭐 그냥 콤바인 탈곡기를 그냥 막 그냥 가면서 탈곡하지만 그래도 어차피 다 나눕니다. 알곡은 다 창고로 끌어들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그냥 거기에서 땅으로 돌아가게 만듭니다. 그 마지막 때는 다 모읍니다. 그리고 심판하고 알곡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쭉정이는 또 대적하는 권세는 하나님은 심판의 불에 던집니다. 그 요엘서 일, 이, 삼 장을 통해서 그 시대 시대별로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행하는 것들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해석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떻게 정확하게 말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고 이렇게 분명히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고 이미 그렇게 되었고 지금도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날짜와 그런 확실한 그런 것들은 우리가 자칫 말하다 보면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런 거 말했다가 틀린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죠? 예? 마지막에 됐다. 주님께서 오신다. 여러 차례 말을 하고 많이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이 있고 그것을 우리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계산하다 보면 사람 중심적으로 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뜻을, 하나님의 그것들 사람의 무지한 사람의 모습으로 계산할 수 없, 없거든요. 근데 계산하다 보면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내 중심이 돼서 결국은 틀릴 수밖에 없고 나중에 책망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런 것을 통해서 사람을 미혹하고 흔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악한 권세는 그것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끌어들이고 그렇게 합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사람들을 지배하기 위해서 계시록을 가지고 막 그냥 막 그렇게 해서 사람들 미혹하고 흔드는 사람들 많 지금도 있어요. 이단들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징조는 하나님께 말씀해주고 있지만 그때는 예수님도 나도 모르겠다. 하나님 손에 맡기고 거기선 봉함합니다. 그러나 그날은 분명히 온다는 겁니다. 그것이 모든 만물의 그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고 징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고 인류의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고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다 증거하시면서 우리로 준비하라. 마지막 때가 있다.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때 하나의 징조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가는 겁니다. 흩어진 민족들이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임하실 때 그를 찌른, 찌를 자도 본다 그래서 찌를, 찌른 자도. 아, 찌른 자 벌써 죽었는데 무엇을 보겠냐? 그때는 깨어서 일어나기 때문에. 일어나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때 찌른 자도 예수님께 재림하실 때 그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만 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예수님의 임재하심을, 재림하심을 봅니다. 어떻게 보겠습니까? 요즘 세상 아프리카 끝에서 일어나는 것도 다 보고 있잖아요. 그죠? 그것도 실시간으로. 그죠? 우리 교회에서도 예배를 실시간으로 전파하고 있잖아요. 보려고 그러면 어느 나라에서든 다 볼 수 있어요. 그 마지막 때 모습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불러, 불러 모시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보는 것도 있지만 간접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또 영적으로 깨 일어나서 볼 수 있고, 그 마지막을 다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은 선악간에 다 분별하시고 드러내시고 그 다음에 구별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서도, 그런 과정 가운데서도 악한 권세는 일어나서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너희들이 준비하고 싸워라. 너희들이 그래도 소용없다.
분명히 세상의 권세가 믿는 자를 상대로 해서 큰 전쟁을 일으킵니다. 이것은 사단의 권세예요. 사단의 권세가 어리석은 자들을 다 동원해서 온 나라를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싸웁니다. 그러면서 성전에 우상을 세우고 모든 걸 장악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심판하십니다. 그것은 마지막 때에 확실히 드러나는 거예요. 모세도 어떻게 했습니까? 또 여호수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너희들이 이쪽에 설래, 이쪽에 설래. 그러고 난 다음에 판단합니다. 또 그것을 판단하기 전에 하나님 미리 다 말씀하셨어요. 다 말씀하시고 그들이 행한 결과를 분명히 다 보았지만 그래도 또 마지막에는 너희들 어느 쪽에 설래? 그리고 선택하라 하고 그 다음에 심판하십니다. 그 마지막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다 모든 징조를 보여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 떨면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도리어 사단의 권세에 매여서 하, 사단의 권세의 그 힘을 또 우상을 찾고 그 앞에 다 경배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마지막 때에는 이쪽에서 이쪽으로 올 수 없습니다. 왜? 그때는 완전히 알곡 가라지가 구별되지고 쭉정이 알곡이 이미 구별되지고 다시 회복되어 수 있는 그런 때가 아닙니다. 그때가 마지막 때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전에 이미 다 구별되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알곡과 쭉정이를 주님께 오셔서 정확하게 나누는 겁니다. 알곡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다 하나님은 거둬들입니다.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 혼란과 환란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 모으시고 다 거둬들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지금 자라고 열매 맺어야 될 때에 지금 깨어서 열매를 맺어야 하고 하나님의 나라 심판을 기다려야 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의 샘이 흘러나와서 시딤 골짜기에 되리라. 이것은 이미 지나간 시대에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들이 있었습니다. 그럼 마지막 때에도 이런 모습이 있고 마지막 심판을 통해서 이런 은혜들과 넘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이 땅에서 잠시 회복되어지는 땅의 모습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천국에서 회복되어지는 또 모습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이 다 구별되어져서 하나님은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로다. 이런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속 그것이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영광의 길로, 생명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영원히 있겠고가 아니고 유다는 영원히 있겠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남아있는 믿음을 지킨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믿음을 지킨 사람. 모든 세상 사람이 다 영원히 있는 것이 아니고 분명히 영원히 있죠. 어디 가서? 지옥 가서. 그러나 믿음이 지킨 사람들은 영원히 천국에서 있다는 거예요. 영원히 하나님 품 안에서 있다는 겁니다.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오시어서 지키시면서 갚아주시고 또 우리로 감사하며 기뻐하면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지금도 돕고 계십니다. 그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준비해 놓으신 그, 나, 그 나라를 향해서 영원한 영광의 길을 향해서 믿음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요엘서를 통해서 이미 증거한 것이 이루어졌잖아요. 그죠? 성령이 임할 때 이 말씀, 이것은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한 것이 이루어진 것이다. 그것이 어디에 나오고 있습니까? 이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 제자들이 이제 성령이 임하고 그때 요엘서 이 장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걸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앞부분은 또 그 앞부분이고 이 뒷부분은 지금 시대 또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일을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것을 기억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예수님의 은혜, 성령님께서 임하신 은혜 속에서 마지막을 기다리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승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말씀하시고 약속한 말씀대로 영원한 영광길로 걸어나가시도록 또 우리를 깨우시고 우리의 걸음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 말씀을 듣고 믿고 그 은혜의 복을 누리면서 영원한 영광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